베이스 젤을 발라줍니다. 미경화를 닦아주고 클렌저를 말린 다음에 누드 시럽을 one coat 해줍니다. 엣지까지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글리터는 얇게 one coat 해줘요. 램프에 넣기 전에 짧게 짧게 각 큐어로 핀 큐어를 사용해줘도 돼요. 누드 시럽을 two coat 해줍니다. 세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. 누드 시럽을 반 바르고 그 다음에 세로 그라, 세로 그라 할 컬러를 반 바르고 브러쉬로 싹싹 쓸어내리면서 해주면 돼요. 컬러가 좀 연하다 싶으면 두 번씩 반복해서 해주면 됩니다. 글리터 위에 파츠 젤을 바른 다음에 풀스와를 배치해줍니다. 풀스와를 배치할 때는 어, 중간에 먼저 큰 사이즈를 둔 다음에 점점 하나씩 작은 사이즈를 주변에 해주면 돼요. 세로 그라 위에 글리터를 살살 뿌려줍니다. 풀스와 사이사이를 클리어 젤로 메꿔줍니다. 엄지에 스톤을 부착한 후 클리어 젤로 메꿔줍니다. 저 정도 사이즈는 파츠 젤로 붙여도 되고 어, 글루로 붙여도 돼요. 그리고 다른 쪽에 다 top gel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다음에 오일 파일 해준 후 마무리해줍니다. 사랑스럽죠? 끝!